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오늘 또 한 종목 매수했습니다. 오늘은 음, 마이너스 십만 사천팔백팔십육 원이고요. 어, 오늘은 꼭 비중을 좀 많이 늘리자 해가지고 원래 지금 한 칠백, 팔백 정도 샀는데 이번 주는 최대한 미수 포함해서 오십 퍼센트치 사자 해가지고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 주었고요. 그래도 뭐 거의 뭐 <clears throat> 본전 약간 밑에서 팔아가지고 일단은 마이너스 십만 원이 됐는데 제가 오늘 매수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오늘 이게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졌죠. 한화솔루션이 태양광인데, 그래서 보시면 일봉상 신고가도 있고 이 앞에 매물대도 있고 거래량도 많이 들어오고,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오늘 좀 뭔가 여기 신고가 뚫어주러 관련해서 이거 분봉 보시면 오늘 오전에 이렇게 큰 상승할 때 저는 이제 따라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가 신고가거든요. 쭉 올랐다가 쭉 이렇게 빠질 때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좀 지지받더라고요. 좀 삼만 팔천 원까지는 빠지길 바랬는데 이제 좀 여기서 좀 안 빠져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살짝 돌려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제가 매수를 들어갔고요.
애프터마켓이 종료됐습니다.
아마 이때 당시 이제 입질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어 여기 추가로 이제 불팔기를 한 세 번 정도 했고 수익이 이때 당시 한 구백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수익을 많이 줘도 한 삼만, 삼만 원 주길래 그래 좀 들고 가보자 했는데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하루 종일 계단식으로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줍줍하다가 장 마감 전에도 이렇게 줍줍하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동시호가 끝날 때쯤에 여기서도 더 주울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. 이미 원래라면 여기서 주우면 이제 평단가를 동시호가 때 최대한 맞춰, 맞추려고 맨날 주기는 했는데 이미 여기서 이제 미수 포함 오십 퍼센트가 들어갔거든요. 이천삼백 정도. 그래서 아 이거 엔엑스티 때, 때 어찌 될지 모르니까 그래 원래 천천히 주었으면 요 밑에서 이제 동시호가 맞춘다고 줍줍줍 해서 했을 건데 그래 내 오늘 오십, 오십 퍼센트 사자 해가지고 여기서 다 사서 이제 좀 지켜보다가 예, 다행히 이제 엔엑스 시간대 자꾸 약간 약간 한 칸씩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보시면 거의 어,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 동, 시작했는데 보시면 여기, 여기서 마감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한 일 퍼센트가 올라와 주더라고요. 야금야금. 그래서 결국은 그래 내일 들고 갈까 말까 하다가 이제 그냥 내일은 새로운 마음으로 뭐 십만 원 정도면 요새 하루 일당 금액이라서 뭐 이 정도면 그냥 비중도 잘 실었고 나름 뭐 제 평단가 바로 밑에 밑에 판 거라서 제 금액이 커서 좀 손실이 클 뿐이지 이게 크게 손실 난 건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일단 깔끔하게 인정하고 여기서 매도를 다 했습니다. 삼백 원에 매도 다 했습니다. 여기 삼백 원, 삼백오십 원은 안 들어주더라고요. 삼백오십 원에 팔고 싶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종목에서 딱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